고객님은 만족하셨나요?
네, 계약하실 때는 많이 걱정하셨는데 주요 공정마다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차분히 보고드리고 설명해드리니 나중에 고객님께서 정말 마음에 드신다고 선물까지 보내셨습니다.
어떤 선물 받으셨어요? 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창건플러스 대리점 조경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상봉동에 위치한 한샘 디자인파크 전시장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새로운 인테리어 트렌드를 직접 눈으로 보시고 경험하실 수 있어서 여러분의 의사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모던화이트 3 컨셉의 디자인을 직접 고객님 댁에 접목하여 공사 진행하신 창건플러스 권지현 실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창건플러스 대리점 권지현 실장입니다.
이 디자인 컨셉으로 고객님 댁 직접 공사를 진행해 주셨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는 초등 자녀를 둔 3인 가족이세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웜 톤의 깔끔함을 원하셨고요. 가족 간의 대화를 위한 대면형 구조에 잔짐들을 최대한 깔끔하게 보관하기 위한 수납 공간 설계를 강조해드렸던 현장입니다.
아, 그럼 처음 초도 상담하실 때부터 고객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설계를 진행을 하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3인 가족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 한번 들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매트 화이트 신발장에 옷매무새를 점검하면서 간단한 소품들을 장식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낮은 오픈장 타입으로 해드렸고요.
자, 이쪽 반대쪽 벽은 이게 벽지인가요?
네, 현관벽은 오염이 될 수 있는 공간이기에 신발이 닿을 수 있고 그런 공간이어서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벽지보다 훨씬 관리가 용이하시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600에 600각 포세린 타일을 시공하여서 좀 더 모던함을 더하였습니다.
현장의 조명은 매립 조명인가 봐요.
네, 히든 센서를 활용하여 가족 구성원분들이 진입 시에 자동으로 on off 되도록 설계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안쪽에 보면 현관 삼연동 중문, 프레임이 상당히 슬림하네요.
네, 화이트 삼연동 초슬림 중문을 시공하여서 먼지와 소음, 그 외기를 차단하도록 설계 도와드렸습니다.
이 바닥 소재는 이게 강마루인가요? 강화마루인가요, 이게?
네, 강마루입니다. 한샘에서 나온 밝은 강마루를 시공하여서 좀 더 공간에 따스함을 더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샘은 가족의 건강을 중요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친환경 본드를 사용해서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그걸 사용하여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아이템이네요. 자, 그럼 다음엔 거실 한번 가보시죠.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의 밝은 오크 느낌 참 좋네요. 실제 이 거실 디자인 컨셉은 어디에 주안점을 두셨나요?
네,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 베이스를 담으면서도 포근함을 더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천장의 조명은 튀어나온 것 없이 매립등과 간접 등박스를 조도에 맞춰드렸고, 저희 고객님께서 가족 간의 친밀감을 무엇보다 중요시하셨기에 아이와 대면하며 가족 간의 대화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설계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빌트인 슬라이딩장을 메모지로서 활용할 수 있게끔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좀 더 아이들과 함께 이쪽에 낙서도 하고 활용하실 수 있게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 자녀분이 초등학생이라고 했었죠. 이 화이트보드 슬라이딩 도어 참 아이디어가 좋네요.
네, 이쪽에다 고객 전달 사항 같은 것들도 적을 수 있게끔 설계 도와드렸습니다.
네. 자, 이쪽 반대쪽 벽 이 마감 소재는 뭔가요?
네, 반대쪽은 한샘의 월플러스라는 친환경 목재자인데요. 일반적인 도배지에 비해서 좀 더 관리가 용이하시고 친환경 자재라는 점에서 훨씬 더 이점이 많은 자재입니다.
이게 상당히 고급져 보여요. 나머지 벽 마감은 그럼 실크 벽지 마감인가요?
네, 맞습니다. 한샘에서 나온 친환경 풀로 시공된 친환경 실크 벽지입니다.
자, 한샘 하면은 주방이잖아요. 주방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예. 주방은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네, 주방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대면형 구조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디귿자 구성에 반대편 냉장고장을 빌트인식으로 해서 조리 동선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식탁을 연결 설계해서 가족과 친밀감을 더하도록 설계해드렸습니다.
맞아요. 이런 대면형 구조 요즘 고객님들 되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 장식형 후드는 인덕션과 연동이 되는 제품이고요. 인덕션을 켰을 때 후드가 자동으로 on off 되도록 설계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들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우리 고객님들 보셨을 때 뭐 흰색 주방이에요. 화이트 칼라의 주방인데 이게 도대체 한샘 제품하고 사제 제품하고 뭐가 다른지, 그리고 한샘 제품이 왜 비싼지 고객님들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무엇이 다른 점일까요?
네, 한샘의 경우는 유럽 기준이 E0 등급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면 다 엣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물 닿아서 벗겨질 일 없고 도어나 장처짐에 대한 수만 번의 하드웨어 경첩 테스트로 내구성이 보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까지 다 구석구석 좋은 자재, 소재를 써서 한샘다운 그런 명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쪽 벽 마감재는 이게 타일인가요?
네, 타일은 아니고 한샘에서 나온 키친판넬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 타일 위에 손쉽게 덧방 시공 가능하시고요. 아연강판 소재라 자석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자석이 붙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타일 사이 매지에 끼는 오염이 타일보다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훨씬 청소하시기 수월하신 제품입니다.
맞아요. 이게 주방에서 이제 기름 요리 하다 보면은 뭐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매지 마감이 되어 있으면 기름 튀고 그러면 여기 매지 부분 청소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키친 판넬은 매지가 없기 때문에 청소 관리가 되게 수월하겠어요.
네, 고객님들께서 훨씬 수월하게 청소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청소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한샘 바스 욕실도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네.
네, 욕실로 한번 가시죠. 자, 욕실이 주방 벽처럼 청소하기가 쉽지 않은 게 욕실입니다. 자, 한샘 바스는 어떤 점이 다른가요?
한샘의 주방 역사만큼이나 유명한 것이 한샘 바스인데요. 바닥재 이름은 휴플로어, 벽체는 휴판넬이고요. 바닥은 특수한 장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에 강해서 방수 걱정하는 고객들의 만족이 높고 물기가 있어도 마찰 계수가 높아 미끄럽지 않아서 안전합니다. 또한 줄눈이 없어 청소하시기도 편하고요.
진짜 바닥이 안 미끄러워요.
네, 집안에서 물기로 인해 자칫 낙상사고가 일어나는 부분이기에 더더욱 중요하고요. 어린 자녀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의 집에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샘 바스는 하루 만에 시공이 된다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샘바스 최대 강점은 one day 시공된다는 점입니다. 거주하시면서도 손쉽게 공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살면서 우리 집 이제 욕실 공사만 한다라고 했을 때 먼지 나서 막 집 나가 있고 짐 정리 안 하고도 하루 만에 욕실 공사가 다 끝난다라는 얘기네요. 이거 바로 그럼 그 다음날 쓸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아이템이네요. 이번에는 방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초등학생 아이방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 입장에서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아이를 위한 방 설계가 가장 큰 고민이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건 아이의 창의성을 자극하도록 하는 동시에 각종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설계가 꼭 필요합니다.
역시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아이의 성장 과정까지 고려해서 이런 디자인을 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30평대 안방 외의 방들은 공간의 한정성이 있으니 확장을 하였고, 부피가 가장 큰 침대나 책상 배치를 먼저 하고 남는 공간에는 이러한 빌트인 장을 수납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 때마다 이 장의 구성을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거군요. 이거 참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이가 아주 즐겁게 사용한다고 고객님께서 연락 주셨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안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TV를 안방으로 넣었고 각종 옷들을 한 번에 수납할 수 있도록 붙박이장을 연결 설계해드렸습니다.
맞아요. 요즘 그 고객님들이 안방에 이렇게 TV하고 수납하고 같이 설계를 요청하시는 부분이 부쩍 늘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욕실 앞에는 아내분을 위한 낮은 파우더장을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안방을 디자인할 때 고객님들의 휴식과 부족하지 않은 수납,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에 초점을 두어 설계하였습니다.
자, 실장님 공간 구석구석 진짜 신경 안 쓰신 곳이 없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고객님은 만족하셨나요?
네, 계약하실 때는 많이 걱정하셨는데 주요 공정마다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차분히 보고드리고 설명해드리니 나중에 고객님께서 정말 마음에 드신다고 선물까지 보내셨습니다.
어떤 선물 받으셨어요?
네, 금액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저에게 과분한 감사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원전 실장님 오늘 따스한 컨셉의 모던 화이트 3 컨셉 자세한 설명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현장으로 소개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요즘 이사하기도 많이 힘들고 살면서 집 변화를 주고 싶은 우리 고객님들 정말 많으신데요. 많이 우리 고객님들 하시는 질문이 우리 집 공사 이렇게 다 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나오나요? 그리고 이렇게 거주하면서 있는데 이 짐들은 다 어떻게 하나요? 그리고 공사 끝나고 나서 AS 신청은 어디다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걱정들 많이 하세요. 첫 번째, 본사에서 각종 이벤트 행사 중 맞춤 견적으로 가성비 견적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관이사하고 거처를 마련해서 숙박 정보도 서비스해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들 아시겠지만은 1,500만 원 이상의 인테리어 공사는 반드시 건설 면허가 있는 업체에 맡기셔야 됩니다. 풍부한 경험이 있는 본사 직시공팀이 공사를 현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진두지휘하고 있고요. 향후 AS도 본사에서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걱정하실 필요 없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24평 모델하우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예약은 아래 더보기란에 간편 견적에 남겨주세요. 이상 한샘 리하우스 창건플러스 대리점 조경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